안녕하십니까. 지리산 번덕뜰 농원 한성환입니다. 이곳은 어, 벽, 음, 지리산 구례가 있는 지리산입니다. 저 뒤에 지금 백운산이 보이고요. 네, 섬진강 줄기를 따라서 하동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그런 골짜기가 보입니다. 왼편에 보이는 이 산자락은 노고단 에, 자락입니다. 저기 지금 중앙에 있는 곳이 천은사와 화엄사 그 계곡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곳은 어, 문수리, 문수골이 있는 그런 곳이고요. 지금 여기 해가 뜨고 있는 이곳은 노고단입니다. 노고단 정상이 살포시 보입니다. 앞에 널쩍한 차일봉이 보이고요. 그 사이로 지금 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해 뜨는 아침 구례입니다. 구례의 모습이고요. 구례 평, 평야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그리고 저희 번덕뜰 농원입니다. 네, 저희 번덕뜰 농원이 이렇게 보이고요. 짚라인, 지금 여기가 짚라인 점프대가 될 건데요. 지금 이렇게 저곳에 짚라인 착지 지점이 보이고요. 구만 저수지입니다. 수상 스키를 탈 수 있는 구례의 유일한 수상 리저타운이 있고요. 저 산맥 너머는 지금 어, 곡성 그리고 순창 이쪽 방향입니다. 저 멀리 보이네요, 산이. 그리고 여기는 지초봉입니다. 지초봉 정상이고 패러글라이딩 활강장이 있습니다. 어, 여기는 지금 짚라인 공사 현장인데요. 올 가을에 가을에 완공이 될 계획입니다. 저기는 지금 남원으로 넘어가는 네, 길이 보이고요. 저 멀리에는 지금 남원 그리고 익산 그쪽 방향입니다. 하늘이 너무 파랗고 맑습니다. 네, 이 차를 타고 올라왔습니다. 스파크. 네, 다시 한번 구례의 비경 보, 보여드리겠습니다.
구례 읍내, 그리고 그 뒤로 지금 구름이 이렇게 깔려 있는데 그 아래로 지금 섬진강이 흐르고 있습니다. 구례구 역전이 저쪽 부근에 있고요. 네, 연기가 나네요. 저기가 당동마을, 예전에 남악, 남악제를 드렸던 그 제당이 있었었고요. 여기는 난동마을, 저희 번덕들이는 난동마을입니다. 난초가 많아서 난동마을이고, 이곳은 이제 온동입니다. 온수가, 예, 온천지대가 있었고요. 저기는 지금 전망대가 보입니다. 아, 저곳에서도 꽤 이 뷰가 아, 그럴싸하게 이렇게 보입니다. 가을 하늘이 너무 맑습니다. 이상 번덕뜰 농원에서 한성환 전해드립니다.